안녕하세요, 여러분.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각국의 미식 여행지 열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양한 먹거리와 여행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번 여행 가이드를 통해 새로운 맛의 세계로 떠나보세요. 시작해볼까요? 일. 도쿄 미식 여행 스시부터 라멘까지. 첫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일본의 도쿄입니다. 도쿄는 전통적인 스시부터 다양한 라멘까지 다채로운 먹거리로 유명합니다. 츠키지 시장에서는 신선한 해산물로 만든 스시를 맛볼 수 있고, 일본 전국에서 모인 다양한 라멘 맛집들이 모여있는 라멘 거리도 방문해보세요. 도쿄의 맛을 마음껏 즐기며 일본의 식문화를 체험해보세요. 이. 뉴욕의 푸드투어, 피자와 핫도그의 성지. 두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미국의 뉴욕입니다. 뉴욕은 피자와 핫도그로 유명한 도시인데요. 브루클린의 전통 피자 맛집부터 길거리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핫도그까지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뉴욕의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진 맛집들을 탐방하며 독특한 요리를 즐겨보세요. 뉴욕의 다채로운 음식 문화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 파리의 디저트 여행 크로아상에서 마카롱까지. 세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프랑스의 파리입니다. 파리는 디저트의 천국으로 불리며 크로아상과 마카롱이 특히 유명합니다. 파리의 아침을 크로아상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또한 마카롱으로 유명한 라듀레 엘에이디유알이와 피에르 에르메 피에어 험을 방문해보세요. 파리의 아름다운 거리와 함께 디저트를 즐기며 로맨틱한 여행을 만들어보세요. 사. 방콕 스트리트 푸드 팟타이와 망고 sticky rice. 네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태국의 방콕입니다. 방콕은 맛있는 스트리트 푸드로 유명한데요. 그 중에서도 팟타이와 망고 sticky rice는 꼭 맛봐야 할 음식입니다. 카오산 로드와 야시장에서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으며 태국 전통 마사지를 함께 체험해보세요. 방콕의 독특한 맛과 문화를 즐기며 멋진 여행을 만들어보세요. 오. 서울의 맛집 탐방 비빔밥부터 김치찌개까지. 다섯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대한민국의 서울입니다. 서울은 다양한 한식 맛집이 모여있는 곳으로 비빔밥과 김치찌개는 꼭 맛봐야 할 음식입니다. 광장시장과 남대문시장에서는 다양한 길거리 음식을 즐길 수 있으며 전통 한정식 레스토랑에서도 한국의 맛을 체험해보세요. 서울의 다채로운 맛을 즐기며 한국의 식문화를 체험해보세요. 육. 이탈리아의 미식 여정 피자와 파스타의 본고장. 여섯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는 피자와 파스타로 유명한 나라로 그 본고장에서 맛보는 음식은 특별합니다. 나폴리의 전통 피자와 로마의 파스타를 맛보며 이탈리아의 맛을 느껴보세요. 또한 다양한 와인과 디저트를 함께 즐기며 이탈리아의 미식 여행을 완성해보세요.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멋진 여행을 만들어보세요. 칠.
멕시코시티 맛 투어 타코와 과카몰리. 일곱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멕시코시티입니다. 멕시코시티는 타코와 과카몰리로 유명한 곳으로 다양한 멕시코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멕시코 전통시장에서 다양한 음식을 맛보고 현지 요리 클래스에 참여해보세요. 멕시코시티의 다채로운 맛과 문화를 체험하며 특별한 여행을 만들어 보세요. 팔. 홍콩 다이닝 딤섬과 바오의 천국. 여덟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홍콩입니다. 홍콩은 딤섬과 바오로 유명한 곳으로 다양한 중국 요리를 즐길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홍콩의 전통 찻집에서 다양한 딤섬을 맛보고 현지 레스토랑에서 바오를 즐겨보세요. 또한 홍콩의 아름다운 야경과 함께 특별한 식사를 경험해보세요. 홍콩의 다채로운 맛과 문화를 체험하며 멋진 여행을 만들어보세요. 구. 바르셀로나 타파스 투어 다양한 작은 요리들. 아홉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입니다. 바르셀로나는 타파스로 유명한 여행지로 다양한 작은 요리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전통바에서 다양한 타파스를 맛보고 현지 와인과 함께 즐겨보세요. 또한 바르셀로나의 아름다운 건축물과 함께 멋진 여행을 만들어 보세요. 스페인의 맛과 문화를 체험하며 특별한 여행을 만들어 보세요. 십. 하와이의 맛 포케볼과 슈림프 트럭. 마지막으로 소개할 여행지는 미국의 하와이입니다. 하와이는 포케볼과 슈림프 트럭으로 유명한 여행지입니다. 하와이의 아름다운 해변에서 포케볼을 즐기고 길거리에서 슈림프 트럭의 맛을 체험해보세요. 하와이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멋진 여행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세계 각국의 미식 여행지 열 곳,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도 이 중에서 가보고 싶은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유용한 여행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